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채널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이 새끼가 너무 안 불러가지고 혼자 다 해먹겠다고 굉장히 좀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니, 혼자 인트로 다 따네.
<laughs> 아무튼 오랜만이에요. 어디 시작해보세요.
요즘 누나 어떻게 지냈어?
예전에 머슐랭 찍었을 때보다 살이 굉장히 많이 쪘다가
그치, 우린 간간히 봤으니까 이제 살찐 모습도 봤었지.
사십팔, 구 킬로그램 유지하다가 육십사 킬로그램까지 쪘으니까 말도 안 되게 많이 쪘지.
지금은?
지금은 오십이까지 뺐어요.
보여지는 모습이 누나의 가장 중요한 직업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밥줄이 끊겼어요. <laughs> 밥줄이 끊기는 바람에 안 뺄 수가 없었어. 어, 이제 통장 잔고도 좀 밑바닥을 보이기 시작하고.
아니, 이 년 전에 누나가 우리 처음 유튜브 나왔을 때 인기가 진짜 많았어.
이 년 전이에요?
두 번 나왔잖아. 제일 처음 나왔던 게 벌써 이 년 됐어. 너무 누나 인기가 많아가지고 내가 부르지 않더라도 누나가 다시 나오고 싶은 생각 같은 거 없었어?
그때는 사실 하루에 세 번씩 봐서 <laughs> 야, 그 조회수를 내가 올린 거라고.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생각보다. 내 언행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제가 워낙에 너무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얼굴만 되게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laughs> 요즘에는 조금 식었다고 할 수 있지.
요즘 내 채널 봐?
나를 불러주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누나를 오늘 다시 부른 이유는 뭐 살짝의 어그로성도 있고.
여러분들 어그로를 제대로 끌기 위해서 <laughs>
아! 노란 딱지부터 그런 거 하지 마. 누나 오늘 부른 이유가, 나는 이제 결혼을 했지만 한 명의 청년으로서 뜨거웠을 때가 있었다고. 그때는 내 나름대로의 여자한테 호감을 사기 위한 공식이 있었어. 나는 그때 나만의 공식으로 나도 재미를 쏠쏠하게 봤던 사람인데, 어떠한 부분에서 과연 여자라는 동물은 남자들한테 이성으로서 호감을 느끼는가, 이 부분을 한번 얘기해보면 상당히 좀 흥미로운 주제가 되겠다. 주변 여자들한테 인기가 좀 많은 남자들은 주로 어떤 스타일인 것 같아? 어, 보통 이런 여, 남자들이 좀 여자들한테 인기가 좀 있는 것 같다.
좀 다들 케바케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다정하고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말투가 약간 다정한 사람들을 일단은 여자들이 좀 좋아하는 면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말을 꺼내기 전에 일단 겉모습부터 보이잖아요. 호감적으로 생겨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잘생기진 않은 사람들도 인기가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
자기를 일단 잘 꾸밀 줄 알아야 되고, 뭐 문건이는 좀 생겼다고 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전 솔직히 그냥 화장 벗겨놓으면 그냥 그렇거든요. <laughs> 하지만 좀 이렇게 잘 까고 다니고 눈길을 끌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다 보니까
네가 매력을 끄는 방법 말고,
제 매력을 얘기하는 그런 화를 만들어.
누나가 처음 만약에 소개팅을 했어. 이러한 모습은 완전 좀 깬다.
나는 일단 밥 먹을 때 종업원이나 다른 사람들을 너무 하대하는 사람, 그런 기본적인 예의나 매너가 없는 사람들은 난 인간으로도 안 본다. 그게 나는 솔직히 일 순위예요. 이게 딥하게 들어가면 약간 가정환경?
그렇지, 가정교육의 문제일 수도 있지.
그렇게 행동한다는 거는 나는 솔직히 부모님한테도 먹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기본적으로 사람이 매너는 있어야 된다. 요런 거?
어, 근데 뭐가 계속 떨어지는데?
진짜 이거 한다고 내가 오늘 이거 서접 다 붙이고 왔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열받게 한다. 일회용 손톱이거든요? 열받게 한다. 아, 진짜 다 떼고 할게요, 그냥. 깔끔하게. <laughs>
근데 약간 남자들 같아서 어쩔 수 없는 고민 아닌 고민 같은 건데, 어쨌든 여자가 기대하고 나오는 나의 재력 수준도 있을 것 같아서. 나 그때 우리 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 이제 와드 시작해가지고 할 때라 가지고 빚만 육천 있었어. 근데 우리 와이프는 되게 잘 나갔었거든. 자기 벌이 수준에 대해서 되게 작아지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남자들 중에. 근데 나는 그런 게 일도 없는 사람이거든. 우리 와이프도 나 그때 뭘 하는지 나한테 중요하지가 않았어. 그래서 우리 와이프한테도 얘기했는데 의류 한다고 하길래 되게 잘 나가는 브랜드였지만은 인스타에서 저기 옷팔이 조금 하시나 봐요 라고 했는데 <laughs> 우리 와이프가 그렇대. 나는 근데 그때도 자신감이 있었어. 내가 돈이 없어도 빚만 육천 있지만은 내가 원하는 사람을 꼬실 수 있다는. 여자들도 약간 그런 자신감이 더 멋있지 않아?
당연하지, 그거는. 남자들은 솔직히 뭐 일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또 올라가는데 자기 열심히 하면 되니까.
뭐 그런 걸로 절대 작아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용기 있는 남자가 미인을 얻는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남자는 쥐뿔 없어도 일단 자신감이야.
그렇게 자신을 최면을 걸어가지고 안 되면 백 번 지구상에 여자가 얼마나 개 많은데 안 되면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가슴 아파할 필요 없어. 나 싫다는데 씨발 왜? 그럼 네가 왜 만나야 돼? 너 좋다는 여자 만나.
유머 코드라는 게 나랑 잘 맞아서 여자들이 웃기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왜냐면 유머 코드는 다 다르잖아.
그게 잘 맞아야지 잘 맞는 거야. 내가 보기에 막 저 사람 개웃겨. 근데 네가 보기에 아, 저도 안 웃긴데? 약간 이렇게 되는 사람들도 많잖아.
그럼 굳이 광대짓을 할 필요가 없는 거네?
그 개그 코드는 억지로 웃기려고 하지 않아도 뭔가 느낄 수는 있는 것 같아.
외모적으로 남자들이 요 정도는 해야 호감이다.
로션조차 바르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어, 생각보다 많아.
여름엔 괜찮아. 왜냐면은 뭐 피지 분비가 원활해지는 시기니까. 겨울이 되면 수분도 부족하고 이제 피지도 안 나와요. 그러면 버짐이 <laughs> 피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냥 내 피부가 건조해서 일어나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진정을 <laughs> 시켜주든지 추성훈처럼 뭐 립밤을 얼굴 다 바르든지 어떻게 해야 되잖아. 근데 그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셔.
비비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
비비 오케이예요. 하지만 자기 얼굴 색깔에 제발 맞았으면 좋겠어.
아, 그럼 그게 최악이네. 비비크림 발랐는데 건조해가지고 버짐 같이 피는 남자.
로션 안 바르고 바로 비비크림 올려가지고 다 뜨는 대로 다 뜨고 목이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은 정말 그게 보기가 싫거든요.
담배 같은 거 피는 거는 기호식품이지만은 입냄새, 특히
입냄새 중요하지. 아무 짓거리도 할 수가 없어요.
입냄새 나는 사람이랑은 대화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맞아. 숨 쉴 수가 없거든. 들숨이 불가능하거든. 날숨만 가능해요. 이클립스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요새 자일리톨 같은 것도 뭐 스타벅스 같은 데 가면은 무가당 이런 거 이제 설탕 없는 그런 캔디들 많으니까. 근데 그것도 살짝 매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들을 우리가 먹을 때 알잖아. 뭐 마늘 먹는다든지 만두를 먹는다든지 뭐 이러면은 만두는 속에서부터 <laughs> 올라오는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있어요.
어, 만두 냄새 개심해.
<laughs> 그런 것들은 좀 가까이 누군가 있다 하면은 좀 매너를 지켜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클립스 이런 거는 좀 컴팩트하게 들고 다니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권해도 되게 좋아하거든. 그런 거는 좀 챙겨 다녀도 꿀팁인 것 같은데? 남자가 그런 거 딱 해준다? 음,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그리고 나머지는 좀 위생적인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다. 근데 기본 중에 기본이야. 여자들이 이제 flirting이라는 용어를 쓰면 이제 그런 것들도 있어. 남자들의 flirting.
지영아 막 이렇게 불러주는 사람한테 약간 두근거림이 있었던 것 같아. 다정하게 날 불러주면 약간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차가 오면은 뭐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의 스킨십? 그렇게 해주면은 약간 정신을 못 차렸던 것 같은데. 또 아니야, 난 사실 전 남친들은 다 뒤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억이 없는 거지. 전 남친들은 헤어지는 순간 다 잊어버려. 어. 그냥 지옥으로 떨어지렴. <laughs>
그냥 데이트를 하고 저녁에 술을 마시러 갔어. 물건을 이렇게 쓱 건네줘. 일부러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쓱.
이 싫어한다는 거 아니야. <laughs> 씨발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그날 저녁 바로 모텔행이지. <laughs> 바로 눕는 거지. 그랬던 적이 있어. 나는 영화를 보러 갔는데 보통 시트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앉는 시트였는데 아직 아무 사이 아니니까 최대한 이쪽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앉아 있었다? 콜라인가 물을 여기다가 막 쏟은 척을 하면서 존나 내 옆에 와가지고 딱 붙어서 앉는 거야. 그런 것들이 되게 귀여웠어.
데이트를 나가거나 여자를 처음 이제 만나서 나가면은 담배 피긴 펴야 되는데 어느 포인트에서 나가야 되는가?
여러분들 제가 정말 그냥 개꼴초처럼 보이겠지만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예. 근데 요즘에는 담배 피는 여자들도 많잖아. 되게 젠틀하게 혹시 태우시나요? <laughs> 이렇게 안 피시면 오, 안 피시는 줄 알았는데 혹시나 싶어서 여쭤봤다고, 그렇다면 혹시 제가 잠깐 나가서 그 흡연을 하고 와도 될까요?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딱 대놓고 젠틀하게 물어보는 게 난 더 좋을 것 같아. 첫 만남에 담배를 안 폈다가 다음에 딱 만나서 이제 어 사실 담배 피는데 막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그 첫 만남에 자기가 참았던 게 너무 귀엽게 느껴질 것 같아. 나를 위해 그렇게까지 노력을 했었구나 라는 게 제대로 생각이 바뀐 여자라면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지 않을까요?
오.
너무 귀엽게 느껴질 것 같은데.
나도 이제 사회초년생이 처음 돈을 벌기 시작했을 때 워낙 직불도 없었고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그 남자들의 허세. 요즘은 솔직한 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대학생이에요. 취업 준비 중이라고. 근데 이게 뭐 부끄러운 일이 아니잖아. 아, 점점 인스타나 이런 것들 보니까 사람들이 비교를 많이 하니까 어, 얘는 나랑 동갑인데 벌써 이만큼이나 뭔가를 하고 있네. 근데 그거 사기일 가능성이 졸라 높아요.
그리고 비정상이야. 사람이 살면서 단계가 있고 편법을 써서 굉장히 조금 급하게 좋은 쪽으로 빨리 넘어간다거나 이러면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럼. 맞아.
인생이 빨리 간다고 해서 좋은 게 절대 아니거든. 돈만 많아봐야 뭐해. 딴짓거리 하면서 어? 안 좋은 거나 찾아다니고 어? 그런 애들이 마약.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이런 걸 기본적인 것들 다 지켰어. 여자들이 주로 약간 남자가 마음에 들었을 때 슬쩍 흘기는 호감 표시라던가 그런 게 있나?
여자는 마음에 안 들면 카톡 답장 그렇게 빨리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대화가 이어진다? 그러면 관심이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왜냐면 나는 관심이 없으면 아예 답장을 안 하거든.
딱 만났을 때.
<laughs> 아씨, 이거 결국엔 이거지.
근데 요즘에는 자기의 이런 느낌이나 뭐 생각을 표출하는 여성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럼 티가 날 것 같긴 하거든? 소개팅 첫 자리에서는 최선을 일단 다하고요. 그 뒤에 그냥 어쨌든 자기가 눈치가 없으면 주선자한테 듣겠지.
여자가 내 앞에서 화장을 고친다. 이건 나한테 관심이 없다는 뜻이야?
아니야, 그거 절대 아니야. 그 앞에서 부끄러워서 못 고치는 애? 아니면 그냥 상관없어서 고칠 수 있는 사람.
아, 나는 근데 옛날에 만났던 여자친구들이나 뭐라 했거든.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좀 튜닝을 하고 싶으면 안 보이는 데서 튜닝을 하고 와야지 왜 내 앞에서 그걸 튜닝하고 앉아있나, 약간 이 마인드가 있었거든. 여자들이 내 앞에서 화장을 고친다는 건 내가 관심이 없는 거구나.
아니야, 절대 그런 건 아니야. 근데 그것도 약간 뉘앙스 차이지. 앞에 꺼내가지고 이렇게 고친다. 그러면 이제 파, 파토고. 잠시만요. 막, 막 이지랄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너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조금 재정비를 했어요.
누나는 진짜 관심 없는 남자랑 데이트할 때 어떻게 행동한다? 그런 행동 거지 같은 게 있나? 여자들이?
너무 아줌마같이 얘기를 하게 되고 이게 내 진짜 모습이긴 한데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남자를 보잖아요. 그러면은 난 남자가 돼. 존나 막 이 차 가자! 이렇게 되고, 하지만 내가 좋아하잖아요? 난 한없이 여자가 돼. 이런 거 없어. 그냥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올리고. 우리는 경상도 사람이니까 사투리 많이 쓰잖아요. 사투리 쓸까 봐. 아, 어머 그런 거 아니에요. 막 목소리 엄청 얇게 막 아, 저 어, 막 원래는 집에 책 읽고 막 쉬는 날에는 뭐, 뭐 해요.
어, 소름 돋아. 어, 누나랑 얘기해봤지만은 결국 중요한 거는 제일 기본적인 것들이 제일 중요하고, 만났을 때 기본적인 매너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이라 얘기하지만은 나도 자신감 뿜뿜해서 가서 안 될 때가 더 많아. 한번 찔러보고 안 찔러보고는 진짜 큰 차이 같거든. 지금 상황이나 이런 거에 스스로 위축될 필요 없이 들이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많이 해봐야지 확률도 늘어나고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고 이렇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추가적으로 조금 하고 싶은 말 있어?
여러분들 여태까지 문건이랑 제가 얘기했던 게 솔직히 다예요. 이걸 안 지키는 순간 이 연애도 어려워지는 거고, 기본적인 것만 지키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모두가 좀 행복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딱 들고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런 것들이 쌓여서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머슐랭을 더 자주 보고 멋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길 바래.